야, F3을 눌러 추천을 달래. 추천 좋습니다. 잘가 이 자식아. 뚝배기 까줬지? 오! 오, 썰어있나! 아, 일로 가자 그냥 씨. 빨리 가라 이 새끼야. 가볼까? 한번 놀아볼까? 한번 놀아볼까? 으아! 야, 딸랑이 왜 이렇게 많아? 짭수 들어가. 야, 너무 사기다. 야, 단팔이 금지할게요. 야, 뭐야 이거 스폰 뭐야 여기. 아, 팔리게 이득. 님들아, 좀탈 한 판 더 할 거야. 단팔이 금지할게. 이번 판은 즐겨. 아, 씨발, 나 죽겠다 이거. 이럴 줄 알아. 다 죽어 그냥 이 새끼들아. 나만 죽을 순 없지. 프림 뭐야? 프림 싸배봐야. 얘는 잡고 간다. 씨, 프림 에바야 이거. 이게? 그만 쏴, 그만 쏴 이 새끼들아. 잘 가고. 야, 프림 진짜 에반데 이거? 다 죽여버리러 갈게요. 미션 임파서블 가자. 막혔다 이거. 아, 야, 뚫으면서 들어갔으면 대박이었는데 이거. 안녕하세요. 무기 없어지세요? 아, 맛있어. 아우, 건물 있겠습니다. 여기 한번 막히고. 아, 이게 안 가죠? 까비. 너네 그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롤링이가 아무리 좋아도 너네 세 명이서 무리라고. 야, P7천. 인퍼널 20이에요. 아, 헌구공 가자. 야, 헌구공은 인정이야. 헌구공, 아씨. 헌구공 20레벨이긴 한데 헌구공 가능이야.
아, 씨발. 스카 안돼. 아, 이게 왜 빨려, 씨발. 나 숨었는데. 어허. 아니, 씨발, 건슬. 아, 이 새끼지, 이거. 나가, 이 새끼야. 트와이스 사나 아니라고요? 아니, 야, 왜 쏘는 뭐 엄한 사람을 의심하냐. 아니래, 얘. 야, 내가 봤을 때 닉네임 사나였어.
난 절대로.
채웠다, 가자.
망나 킬당 10,000원.
망라 킬당 만원이 오케이, let's go. 야, 항공 준비됐냐? 간다. 가자. 아, 한 놈 잡기도 힘들어. 안 돼. 막혔어, 거기. 야, 소니야, 빨리 들어가. 아, 씨발! 아, 너무 일찍 쐈다, 이거. 오르막 있었는데. 아, 뭐야, 또 뚫렸어. 야, 킬당 10,000원인데? 야, 그럼 아까 강퇴당하신 분 왜. 아, 잠깐만. 아, 진짜. 야, 일단 너 나가, 일단. 일단 꺼져봐. 기다려봐.
내가 글만 쓰면 어디 줄 알았는지 내 저격 솜씨를 보았느냐.
나 몰라? 나 왜 몰라? 이거 위치 보이는데? 이 새끼 대기 타네. 아. 예, 이거. 초월 에리카, 초월 에리카. 훈련병 에리카. 야, 사나 맞는데? 내가 이걸 보고 강퇴를 한 거야. 내가 이걸 보고 강퇴했어, 나. 내가 이걸 보고 강퇴했는데 얘가 아니라고? 얘인가? 얘가 사나인가? 난 이걸 보고 얘를 강퇴했거든? 어? 야, 진실이 드러났어. 여기서 망각이로 나오네. 와. 망각이 개새끼 벨리 걸고. 사나 형님 귓말 주십시오. 사나 형님, 제가 마일리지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사나 형님, 제가 죄송해서 마일리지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사나 형님 어디 계십니까? 와, 난 당연히 처음에 사나로 보이길래 난 당연히 그래가지고 강퇴했지. 게다가 또 웃긴 게 뭔지 알아? PKG 망각 떴을 때는 썬고에 내 눈이 이게 맛이 간 상황이었어. 봤지? 자, 가볼게요. 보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형님.
야, 망가가 들어와봐. 야, 지금 일 다 풀렸으니까 들어와봐. <laughs> 아니, 니마. 왜 한 명 강퇴됐다고 막 나가자 이거야? 어? 한 명 강퇴됐다고 막 나가자 이거야 이거? 아니 무슨 얘는, 아니 또 웃긴 게 들어오라고 들어와요 또 얘는. 어? 아니 님댐씨 선량한 시청자가, 와 진짜, 와 나만 2000캐시 날렸네. 나만 2000캐시 날렸네. 어? 아니 잠깐만, 그나저나 잠시만. 야, 그러고 보니까 건슬은 왜 썼어? 금지무기 안 적혀 있어서? 아니 보조무기 대패 이하라고 적어놨는데 건슬보다 대패가 좋단 얘기죠? 대패 쓰세요 평생. 아, 일단 다음에 조심하십시오. 다음에 후원 몰래 하십시오. 누군지 밝히지 마시고. 다음에 몰래 후원하십시오. 누군지 밝히지 마세요. 그만하겠습니다. 예. 결국에 마지막은 마무리는 잔악기로 마무리되었습니다.